안녕하세요. 강원도 영월이래요. 어, 지금 밭갈이 하는 밭은 한 골짜리로 해서 그물망을 씌울 밭갈이를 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한 골 두둑을 해서 어, 그물망을 한 골짜리 그물망을 띄우겠습니다. 지금 한 골짜리 두둑을 만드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어, 한 골을 고추를 한 골을 심으면서 어, 점적 호스는 이 지금 이렇게 홈이 파져서 나가는 위치다 점적 호스를 깔고 어, 이게 지금 점적 호스 자리라면은 여기쯤 고추를 심어서 어, 외골 고추 그물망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외골짜리 그물망 두둑을 지금 만드는 과정에 차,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어, 외골짜리 그물망 두둑은 상단은 오십오에서 오십오로 시작해서 중간으로 내려갔을 때 약 육십으로 잡고 지금 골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물망을 위에다가 육십 어, 센티미터짜리를 덮기 위해서 지금 그물망, 어, 바닥 쪽을 이 밑면 바닥, 바닥 쪽을, 어, 육십으로 만들고 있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사람이 다닐 수 있는 헛골은, 어, 칠십을 놨습니다. 그러면은, 어, 센터와 센터 사이가 백삼십, 일 미터 삼십을 놓고, 어, 지금 고추 두둑과 헛골을 만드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두둑과 헛골 사이가, 어, 가운데에 두둑 없, 없는 곳이 헛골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두둑이 있는 곳은, 어, 제가 고추를 외골로 쭉 심어서, 어, 그 이후에 자라면 그 이후에 한 골짜리 그물망을 씌울, 어, 준비로 지금 고추 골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그물망 넓이는 육십 센티미터짜리를 주-, 어, 준비를 했기 때문에 두둑도 육십으로 만드는 과정으로 같이 두둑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두둑을 자세히 보시면은 두둑에 이렇게 골이 져서, 어, 표시가 이렇게 돼서, 어, 지금 두둑을 만들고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갈리기 끝에다가, 어, 조그만, 어, 철 넓이를 한 이 센티미터 넓이를 거기다 고정을 시켜서, 어, 골을 만들면은 이 점정 호스를 깔 수 있는 어, 그 호스 위치 자리를 만들면서 어, 골을 따고 나가고 있습니다. 어, 이 폭이 음, 점정 호스가 이쪽 옆면으로 붙으면은 정 가운데쯤 여기 사이에다가 고추가 들어가게끔 지금 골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 비닐 깔기 전에 두둑을, 두둑을 보시면 두둑을, 어, 육십을 놓고, 육십을 놓고 비닐을, 어, 두둑을 만들어서 비닐을 깔았습니다. 어, 육십을 놓고 만들어서 두둑을 만든 후에 비닐을 씌우다 보면 두둑, 두둑의 폭이 약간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줄어가니, 줄어 들어가니까 그거를 감안을 하셔서 두둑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를 중앙에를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손으로 쭉 그리고 들어가는 위치가 이렇게 홈이 약간 들어가는 위치가 보이실런지 모르겠습니다. 느낌이 이렇게 제가 쭉 훑고 나오면 요 자리가 지금 점정 호스가 어, 들어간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쪽 면과 이쪽 면의 사이즈가 조금 우측으로는 조금 더 넓은 간격이 어, 보이실 겁니다. 지금 자를 갖다가 확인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를 재보면 어, 점정 호스 들어간 자리가 약 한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에 육십에 놨을 때 십오 센티미터에 점정 호스가 들어가 있고 그 옆으로 고추가 이렇게 고추 모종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은 옆에 정중앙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점정 호스가 나와서 설치할 수 있을 위치에다가 점정 호스를 빼놓고 점정 호스 이제 오늘 설치 다 끝내겠습니다. 끝낸 후에, 어, 이, 이틀, 이, 이, 삼 일 후에 정식 들어가겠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